안녕하십니까, 바둑도사입니다. 오늘은 백을 잡는 문제를 준비했는데요. 흑이 단순하게 G2로 밀고 들어가는 것은 백이 맞고 흑이 C1으로 먹여친다면 백이 흑 한 점을 따내어 치중하더라도 우측으로 막으면 잘 안되는 모양입니다. 흑이 먼저 치중 가는 것도 백이 가만히 우측을 막으면 쉽게 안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흑이 날일자로 가는 것도 백이 E1에 붙일 때 흑이 G1으로 늘면 백이 F2로 집 모양을 만들어 흑이 먹여치더라도 백이 급소를 두어 살게 되고요. 흑이 F2로 뻗는 것도 백이 G2를 찌르고 막을 때 가만히 단수치더라도 흑이 촉촉수로 잡혀 백이 살게 됩니다. 흑이 E2로 단수치는 것은 백이 흑 한 점을 따내고 흑이 백을 따내더라도 백이 G1에 갖다 붙여 G2로 넘어가려 할 때 F2로 끊고 뒤에서 단수치면 촉촉수로 잡으며 백이 살게 됩니다. 흑이 날일자 대신 눈목자를 두는 것은 백이 F1으로 갖다 붙입니다. 흑이 넘어가려고 단수치더라도 백이 G2를 찌르고 막을 때 가만히 단수치더라도 언뜻 보면 패 같지만 이건 흑이 촉촉수로 잡혀 백이 사는 모양입니다. 흑이 먼저 C1으로 먹여치는 것은 어떨까요? 이것은 백이 G2로 막으면 흑이 E2 같은 곳을 단수치더라도 백이 따내기만 하여도 잘 안됩니다. 이때 백 한 점을 먼저 따내도 백이 E2로 지키면 그만입니다. 흑이 사는 오늘의 묘수는 E3 자살의 묘수입니다. 백이 G2로 막는 것은 흑이 G1을 젖히고 막을 때 E2로 나와서 백이 흑 3점을 잡으면 먹여치고 급소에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. 백이 C1으로 있는 것은 흑이 E1 눈목자로 가서 백이 F1에 갖다 붙이더라도 F2로 단수치고 백이 G2로 찌르고 따낼 때 E3로 먹여쳐서 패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오늘 배우신 자살의 묘수를 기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